팽 마지막 촬영.
슬라이드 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아, 저는 경찰서 씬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음.
나는 경찰서 씬이 가장 기억에 남아. 아, 다 같이 모인 처음이자 마지막 씬이어가지고 거기서 시선 주고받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웃음 참기가 진짜 힘들었거든요. 진짜 비하인드가 있어야 되는데.
사리를 처음 마주쳐서 이제 굉장히 제가 난감해하는 그런 씬이 있는데 그날 별로 안 덥다 그랬거든요. 자신감 있게 두꺼운 맨투맨 티셔츠를 덥석 골라 입고 현장을 갔더니
저희는 의상 다 막 거의 헐벗었는데 우재 오빠는 의상이 전부 맨투맨인 거예요.
제가 그 현장에서 계속 안 더운 척하면서 이제 촬영을 했던.
그래서 언니들이 막 선풍기 갖다 대는데 온풍기예요 그거? <laughs> 그러고
일 화에 파티씬?
아, 와.
아 그거 진짜.
저희가 사운드가 좀 많이 풍성하지 못해서 따로 녹음을 했는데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파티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옥탑방에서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.
그걸 영상을 찍어서 단톡방에 보내준대.
어?
호텔에서 이제 침대 위에서 뭔가 애정씬을 찍는데 제가 그냥 온 몸이 각목처럼 굳어가지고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.
촬영 때 같이 하지 못했지만 남자 네 분, 세 분? 그 카페 술집 이런 데 모여서 술 마시면서 갑자기 절친이 되잖아요.
아. 그거 저 없어요.
아, 없군요. 아쉽네요.
좋아. 그 대사가 너무 좋아. 야, 이게 십 년 남편 짬바다. <laughs> 이게 너무 웃기는 거야.
사리곰탕이 뭐냐 사리곰탕이. 너 미국에서 온 거 맞냐? 아이씨, 사리곰탕?
이게 십 년 남편 짬바야.
선재야, 좀 해라 좀. 그대 먼 곳만 보내요. 내가 바로 여기 있는데. 선재, 주제가인데 뒤에만 있지 말고 앞에 서라.
선재.
제가 이제 스물아홉인데 사리가 서른이어가지고 이제 서른이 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어.
클럽 다시 가자.
팽을 사랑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.
한 번만 보면 안 돼요.
아이, 설마 한 번만 보겠어.
사랑합니다.
안녕.
러플리 여러분 감사합니다.